자, 이번에는 어, 자, 이 큰 네오, <clears throat> 큰 네오만 봐도 뭔지 아시겠죠? 네, 장수입니다. 장수를 산셋할 건데 일단은 얘네를 다 하진 않을 거고요. 그냥 나중에 여기 산셋하고 일단은 간단하게 한 두세 페어만 여기 클린캐스트에다가 산셋을 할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런저런 식으로 도구를 많이 준비했는데요. 자, 일단 이거 페트병이에요. 페트병인데 제가 왜 이걸 만들었냐, 여기 잘라버렸거든요. 한쪽 끝을. 페트병인데 여기 한쪽 끝을 잘라버렸어요. 여기 왜 잘랐냐면요, 일단 이 옆에 있는 톱밥을 퍼, 퍼서 담기에 가장 적절한 것 같아서 이거 했고, 그 다음에 장수풍뎅이도 약간 프레스가 필요해서 프레스봉도 준비했어요. 아무래도 통이 좀 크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프레스봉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하-, 프레스봉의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톱밥을 제가 점해놨으니까, 점해놨대, 묶어놨으니까, 예, 일단 풀게요. 자, 이거는 곰발톱의 사발 이 호 톱밥입니다. 사발 일 호는 너무 밀가루 같고 사발 삼 호도 산셋하기 좋지만 일단 저는 유충 먹이려고 샀는데 산셋을 하고 있네요. 아직 열여섯 박스 더 남아있어서 언제 산셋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날 잡아서 제대로 산셋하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한 가지 팁을 주시자면 이런 조그만 페트병보다 큰 페트병이 좋아요. 지금 톱밥 푸는 게 없어가지고 이 페트병 갖고 대충 만들었는데 언제 다 해 이거. 자, 일단 톱밥을 퍼서 준비했습니다. 아, 지금 사육실인데 사육실이 많이 좁다 보니까 힘드네요. 이야. 자, 물을, 장수는 넙사보다 좀 물을 많이 넣어주세요. 일단 이 정도만 넣고 수분을, 수분을 한번 맞춰보자. 아휴, 물이 살짝 많은 것 같다.
이야. 자, 톱밥 수분이 어느 정도 맞춰졌죠? 자, 이 정도에다가 딱 손으로 이렇게 하면 뭉쳐질 정도, 이 정도가 딱 톱밥 수분이 좋은 거예요. 주먹 쥐었을 때 그 모양대로 나올 때가, 비율은 어느 정도인지 못 알려드리는데 그냥 저는 손으로 딱 뭉쳤을 때 뭉쳐질 정도? 그 정도만 해서. 자, 그 다음에 클린 케이스에다 일단 톱밥을 담겠습니다. 으아. 여기에만 한 십 리터 정도 쓰는 것 같아. 자, 톱밥을 좀 이렇게 높이 깔았으면 펴주시고, 그 다음에 이런 빠따 같은 걸로, 빠따래 뭐지? 그 마늘 빻는 거 같은 걸로, 이렇게 프레스기가 없는 사람들은 이런 거 싸, 싼 거 사가지고 얇게 그냥 평평하게만 다져주시면 돼요. 세게 누르시지 마시고 그냥 약하게, 얘는 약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장수풍뎅이는 사슴벌레와 다르기 때문에 세게 누르실 필요가 없고요. 약 프레스? 프레스가 누른 거거든요. 약하게 이렇게 다져서 눌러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이제 주인공을 꺼내야겠죠. 오케이, 됐어. 자, 장수가 많죠, 여기에. 이제 엄청 많아요. 여기에서 우리 초대형 친구랑 암컷 딸려오네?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암컷 두 마리 이렇게 넣고, 수컷을 중형 사이즈 한 마리 넣을게요. 어, 너 왜 쓰러져 있어? 야, 놔. 그래, 먹이구랑 같이 와라. 자, 이렇게 해서 수컷 암컷 암컷 했고, 소형 사이즈 수컷도 한 마리 넣고. 뭐야, 수컷 조그만 애 왜 있어? 야, 너 여기 있어. 넌 일로 와. 안돼, 암컷, 암컷 데려가, 여자친구 아니야. 데려, 여자친구 데려가는 거 아니야. 여자친구는 데려가는 거 아니야, 임마. 이렇게 한 다음에 넌 넘어와. 넘어와. 저 성비가 좀 많이 안 맞는 결함이 좀 있지만 이렇게 놔둘게요. 일단 나머지는 음 수컷도 레드기 한 마리 넣어놓을까? 레드기 한 마리 넣어놓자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일단 이렇게 준비되셨죠? 그러면 이게 스피나 이마트 가면 또 동그란 놀이목도 팔잖아요. 그런 것도 깔아주시고, 곤충샵에도 동그란 놀이목 파니까 이렇게 깔아주시면 돼요. 일단 이렇게 깔아주시고, 암컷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, 임마. 자, 그 다음에 이런 먹이구에다 젤리도 넣어주시고, 장수풍뎅이가 뒤집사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스핀 같은, 스피 같은 것도 많이 넣어주시면 좋아요. 스피 같은 것도 많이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얘네 성충부터 유충까지 활동량이 엄청 많기, 많기 때문에 얘네 성충부터 유충까지 뒤집사나 아니면 싸움 같은 거 피하시려면 수컷을 적게 넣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막 수컷 저처럼 막 여러 마리 넣으시면 안 좋아요. 얘네들끼리 막 싸우기도 하고 그래서. 예. 어, 그 다음에 또 주의할 사항이 또 뭐 있지? 아, 얘네는 리빙 박스보다 이런 환기 잘 되는 통이 더 좋고요. 유충도 유충병에 넣으면 그냥 환기가 잘 안 돼서 많이 돌아다닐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유충병에 구멍 하나 정도 뚫어주시면 wandering 같은 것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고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얘네들이 먹이 욕심이 엄청 많아서 젤리 같은 것도 항상 이렇게 다 먹고 나서 한 삼 일 뒤에 갈아주시면 되고, 수컷이랑 암컷 같이 넣고, 네, 수컷이 다른 수컷이 한 마리 더 들어갔다 하신 분들은 다른 데다가도 젤리를 넣어주시면 애들이 안전하게 페어링 짝짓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밥도 먹고 그럴 수 있어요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알아보는 성충 산란 세팅이었습니다. 장수풍뎅이. 다음에는 어, 왕사슴벌레랑 넓적사슴벌레 산란 세팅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아마도요. 아마도 그 영상으로 돌아올 거예요. 그럼 빠이빠이.